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삼월 팔 일 예수님의 성품 닮기 시간으로 함께 예배하길 소원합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인 우리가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 복된 하루 살아가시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 절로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먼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힘있게 말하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니라. 그들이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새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내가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아멘. 네, 이 말씀을 가지고 다섯 번째 시간 경각심이라는 주제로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인류 문명에 아주 큰 패러다임의 전환을 가져온 대표적인 사건을 뽑아보자면 당연히 산업혁명일 것입니다. 산업혁명은 새로운 기술의 혁명적인 변화를 이끌어냈습니다. 증기기관 발명이 일 차 산업혁명을 일으켰고 전기와 대량 생산 시스템이 발명되면서 이 차 산업혁명이 일어났으며 컴퓨터를 통한 자동화 기술이 삼 차 산업혁명을, 그리고 인공지능이나 빅데이터, 사물인터넷, 쓰리디 프린팅 같은 새로운 기술이 대두되면서 일어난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죠. 그리고 지금도 이러한 새로운 기술들로 인해 공상과학과도 같은 일들이 조금씩 실현되기 시작했습니다. 어, 그런데 이와 같은 새로운 기술들로 인해 미래가 어떻게 변화될 것이라고 어, 예측하신 분 혹시 계십니까? 실은 어쩌면 우리는 전혀 눈치채지 못했다라고 봐도 무방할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어제와 오늘 그리고 다가올 내일이 실은 별반 다르게 느껴지지 않다고 여기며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급격한 변화를 인지하지 못하고 소홀히 생각하고 살다가 이제 막상 변화를 인지하고 딱 실감할 때가 되면 그때는 이미 뒤처지는 상황이 되고 말죠. 지금도 이 과학기술은 앞으로 계속해서 고도로 발달하고 있지 않습니까? 뭐 기술뿐만이 아니더라도 세계사적으로 일어나는 변화들, 예컨대 코로나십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처음 뉴스에 보도되던 그날을 기억하십니까? 그때만 하더라도 모든 이들이 이 코로나 바이스, 바이러스로 이렇게 생각했죠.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해봤자 이전에 발발했던 뭐 신종 인플루엔자 같겠지, 에볼라 같겠지, 메르스 등과 같겠지라며 단지 지나가는 하나의 바이러스로만 생각했었습니다. 그러나 전 세계를 죽음과 공포에 몰아놓는 역대 세 번째 팬데믹으로 번질지 누가 알았겠습니까? 한두 명의 감염자가 나왔을 때 그 누가 감히 칠억 명 가까이가 감염되고 칠백만 명에 가까운 사망자가 나올지 누가 알았겠습니까? 또 내가 걸릴 줄 알았습니까? 이처럼 막상 일상생활에 변화가 있음을 몸소 실감할 때에는 이미 한 발 늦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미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를 통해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제자들도 이런 변화를 재빠르게 인지하지 못하고 소홀히 여기다가 막상 변화를 실감한 때가 되자 어떻게 반응해야 하고 또 어떻게 대처할 줄 몰라 그냥 도망치기에 바빴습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오십 절에 기록되어 있기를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네. 만약 예수님께서 오늘 겟세마네에 가셔서 기도하시고자 하는 이유를 제자들이 조금만 더 눈치채고 조금만 더 알아차리고자 했다면 적어도 제자의 도리를 벗어나는 위와 같은 행동을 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러나 그들은 여전히 눈치채지 못했기에 예수를 버리고 도망가기에 바빴죠. 어, 지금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 의하면 모든 인류의 죄를 대신할 죽음 앞에 엄청난 고민을 가지고 성부 하나님과 마지막 소통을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마치 흘리는 땀이 핏방울같이 될 정도로 아주 간절히 기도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곧 있을 역사적인 사건을 예수님께서 이미 몇 차례나 말씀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눈치채지 못하고 한낱 졸음을 이기지 못해 잠을 자고 있었죠. 예수님께서 겟세마네에 가시기 전의 상황을 우리는 본문 삼십 절과 삼십일 절을 통해 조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보면 제자들 중 으뜸 가는 제자인 베드로를 포함한 모든 제자들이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삼십일 절에 보면 베드로가 힘있게 말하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니라. 네, 아마 예수님은 그들의 고백이 물론 앞일을 알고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옅은 미소를 보이지 않으셨을까요?
이후 제자들을 데리고 아끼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겟세마네로 올라가십니다. 거기서 죽을 것 같은 고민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시다가 너무 힘들어서 제자들에게 부탁까지 하시게 되죠. 삼십사 절에 보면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고, 오늘 주제 성품과 굉장히 관련 있는 아주 중요한 말이 등장합니다. 바로 깨어 있으라입니다. 어, 깨어 있으라라는 단어를 헬라어 원어로 보면요, 그리고레오라고 쓰이며 이는 방심하지 않는, 조심스럽고 신중한, 세심하게 주의를 기울이는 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어, 이 단어가 쓰인 또 다른 말씀을 한번 꼽으라면 마가복음 십삼 장 삼십삼 절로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이 되는데요. 어, 좀 길지만 한번 읽어보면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가령 사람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갈 때에 그 종들에게 권한을 주어 각각 사물을 맡기며 문지기에게 깨어 있으라 명함과 같으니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집주인이 언제 올는지 혹 저물 때일는지 밤중일는지 닭 울 때일는지 새벽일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그가 홀연히 와서 너희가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깨어 있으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네, 밑줄 친 깨어 있으라라는 단어에 앞서 나는 이제 그리고레오가 쓰이게 됐습니다. 어, 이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곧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이 언제인지 우리는 알지 못하기에 방심하지 말고 조심스럽고 신중하게 늘 깨어 있으라라는 말씀으로 우리가 해석할 수 있지 않습니까? 어, 하나만 더 말씀을 보자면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 절로 십삼 절 열처녀 비유 말씀 중에 기록된 건데요. 한번 같이 읽어보면 어, 그들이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마가복음의 십삼 장 말씀과 같은 맥락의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이 그리고레오, 곧 방심하지 않고 조심스럽고 신중할 수 있도록 그리스도인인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네, 영적으로 깨어 기도하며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대하며 기다리는 소망을 품는 것이 바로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그리스도인의 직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 삼십사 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고 라는 이 말씀은요, 고난 중에서도 나와 함께 깨어 기도하기를 멈추지 말라라는 말로 귀결 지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이를 깨닫지 못했죠. 기도해도 모자란 그 시간에 자고 있었습니다. 어, 훗날 베드로는요, 이때 자고 있었던 자신의 모습을 돌아봤는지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 보면 기록되어 있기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라고 기록하면서 이 예수님의 명령을 기억하며 이 읽는 자들로 하여금 깨어있으라고 권면하게 됩니다. 네, 바로 이처럼 깨어있기 위해서 필요한 성품이 바로 경각심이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이 언제인지 아무도 모르기에 늘 경각심을 가지고 그리스도인답게 우리는 기도를 멈추지 않고 살아가야 합니다. 골로새서 사 장 이 절에도 보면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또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육 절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 경각심이란 단어를 조금 더 자세히 살펴봅시다. 경각심을 국어사전에 의하면 정신을 차리고 주의 깊게 살피어 경계하는 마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를 영어로 표현하면요, alert라고 쓰이는데요. 영영사전을 참고하면요, 이 alert에 대해 이렇게 설명합니다. Giving all your attention to what is happening 또는 able to think quickly and clearly라고 어, 쓰이게 되는 것이죠. 무슨 일이 일어나든지 모든 주의를 갖는 것, 또 빠르게 명확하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이 바로 경각심이라고 합니다. 동의어로는 vigilant가 있는데요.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깨어있으라 라고 하신 말씀이 그냥 뭐 단순히 자지 말고 그냥 일어나 있으라 라는 일차원적인 의미가 아니라는 것을 이제는 조금 아실 수 있겠죠? 정리하면 오늘 예수님께서 자고 있는 제자들에게 깨어있으라 라는 말씀은 곧 경각심을 가져라 라고 바꿔 말할 수 있겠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든지 방심하지 말고 조심스럽고 신중하게 생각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우리가 비춰줘야 하는 모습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로마서 십삼 장 십일 절로 십삼 절 이 말씀을 우리가 알기 쉽게 새 번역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여러분은 지금이 어느 때인지 압니다. 잠에서 깨어나야 할 때가 벌써 되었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처음 믿을 때보다 우리의 구원이 더 가까워졌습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이 왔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둠의 행실을 벗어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읍시다. 낮에 행동하듯이 단정하게 행합시다. 호사한 연회와 술 취함, 음행과 방탕, 싸움과 시기에 빠지지 맙시다. 아멘. 한마디로 시대가 변할지라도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답게 거룩하게 살아갈 줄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가기 위해서는요, 바로 이 경각심을 가지고 주의해야 하는 것들이 있는데요. 몇 가지만 살펴보면 첫 번째로 거짓 선지자들을 주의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로 십육 절에 보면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네, 그리스도인 우리는요, 향기로운 열매를 맺기보다도 자신의 유익을 구하는 이 거짓 선지자들을 조심하고 또 이들을 향해 경각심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외식적인 신앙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일 절로 이 절에 보면 그동안에 무리 수만 명이 모여 서로 밟힐 만큼 되었더니 예수께서 먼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긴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나니. 아멘. 네, 그리스도인인 우리는요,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의식하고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 이 외식적인 신앙생활을 조심하기 위해서 경각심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탐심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십오 절에 보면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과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아멘. 돈으로는 하나님 나라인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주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면 하나님이 아닌 돈이 내 삶의 주인 노릇을 하게 되죠. 따라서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있다 없어지는 유한한 물질을 쫓기보다도 영원하신 하나님을 의지할 줄 아는 우리가 되기 위해 이 탐심에 의해, 탐심에 항상 경각심을 가져야 합니다. 네 번째로 세상의 가치관인데요. 골로새서 이 장 팔 절에 보면 누가 철학과 헛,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아멘. 성경의 가치관보다 세상의 가치관을 앞세우는 것을 우리는 조심해야 합니다. 사람이 만든 세상의 초등학문은 조금도 유익이 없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을 따르는 사람들이죠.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인 우리는요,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담긴 성경의 가치관을 추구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이러한 것들에 있어서 정신을 차리게 하고 주의 깊게 살피어 경계하는 마음인 경각심을 올바르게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 그렇다면 어떻게 경각심을 높일 수 있습니까? 그 첫 번째로 순리를 잘 따르는 삶을 추구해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로 구 절에 보면요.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아멘. 네, 심는 대로 거둔다는 것이 바로 순리이지 않습니까? 어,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나오는 달란트 비유를 보면요, 하나님이 심은 대로 거둔다는 이 수확의 법칙에 얼마나 충실한 분인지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어, 종들이 주인과 결산할 때 한 달란트 받은 자가 나와서 하는 말이 뭔지 아십니까? 이런 말입니다. 주인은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거둔다는 분인 줄 알았다라고요. 이 말은 결국 주인이 강도라는 말로 바꿀 수 있습니다. 주인을 지금 사기꾼이나 투기꾼으로 치부하고 있는 한 달란트 받은 자입니다. 그래서 주인이 종더러 내가 뿌리지도 않고 거두는 사람인 줄 아느냐라고 꾸짖으시죠. 그리고는 악한 종에게 주인이 선고하기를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곳에 내쫓으라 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 한 달란트 받은 종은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았다라고 기록되어 있죠. 그런데 반면에 두 달란트와 다섯 달란트 받은 종에게는 뭐라고 합니까? 잘하였도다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라고 칭찬하며 나아가죠. 네, 우리는 이 한 달란트 받은 자의 모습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두 달란트와 다섯 달란트 받은 자처럼 행동해야 합니다. 우리는 심는 대로 거두되 썩어질 육체의 것을 심지 말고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둘 수 있도록 매사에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 받으시는 충성된 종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일, 그것이 비록 적은 일일지라도 충성하고 순종함으로써 칭찬받는 자가 되기 위해서는 또 비록 눈에 보이나 썩어질 것이 아닌 눈에 보이지는 않아도 영원한 것을 심기 위해서는 보다 신중하고 조심스럽게 행동할 줄 아는 이 경각심을 지녀야 한다는 것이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영적인 통찰력을 하나님께 간구해야 한다는 겁니다. 사람이라는 존재는요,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의 처음과 나중을 다 아시는 전지하신 분이시므로 우리는 그런 하나님께 영적인 통찰력을 달라고 간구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구하는 것을 아시고 주시기 때문이죠. 솔로몬 왕도 바로 이 통찰력을 구하지 않았습니까? 열왕기상 삼 장 구 절에 보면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라고 기록되어 있죠. 듣는 마음, 듣는 마음은 바로 discerning heart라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혹시 기억하고 계신가요? 이 듣는 마음을 통해서 솔로몬은 선악을 분별하게 해달라고 말합니다. 알아차리고 식별하는 마음을 가지고 선, 선악을 분별하게 하는 것, 바로 영적 통찰력은 사탄의 일과 성령의 일을 구별해내는 능력을 지금 하나님께 구한 것입니다.
어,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해지면 여러 가지 복잡한 상황과 심정 속에서도 선과 악, 사랑과 미움, 용서와 비난, 배려와 욕심을 잘 구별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사탄의 교묘한 위, 위장을 벗겨내고 성령이 기뻐하는 것을 발견하여 그것을 선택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성령이 기뻐하는 것이 무엇인지 조심스럽고 신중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우리는 경각심이 높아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세상이 급변하고 요동친다 해도 흔들림 없이 변화에 적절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 있습니다. 이 선물은 우리의 영과 육을 어, 이 오늘날뿐만이 아니라 천국에 가서도 영원히 잘 살도록 해주시는 특별한 선물인데 그것은 바로 영과 진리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에 보면요. 하나님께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네. 진리와 영으로 충만해지면 이 진리와 영이 우리를 어떠한 변화에도 어떠한 요동침에도 복되고 안전한 길로 이끄시고 지켜주십니다. 진리와 영으로 충만해지는 비결은 매일 말씀을 묵상하고 깨어 기도하는 것이죠. 말씀 묵상으로 진리가 충만해지고 기도함으로 우리 마음 가운데 성령님이 충만해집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진리와 영이 우리의 경각심을 높여주고 우리의 판단과 선택을 주관하여서 갈 길을 인도하시고 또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내가 심고 있는 것을 그대로 거두게 된다면 내가 칭찬받을 만한지, 기쁨이 될지 두려움이 될지, 나는 영적인 통찰력으로 사탄의 일과 성령의 일을 구별할 수 있는지, 나는 영과 진리로 내 삶을 하나님께로 인도받고 있는지 우리는 늘 경각심을 가지고 자신의 삶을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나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이 시대적 상황과 환경에도 굴하지 않고 늘 조심하고 신중하여 무엇이 옳고 그른지 분별할 줄 아는 경각심을 갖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이 시대의 진정한 또 필요한 일꾼이 되는 그런 우리가 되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으로 다가오셔서 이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달을 수 있게 하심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악이 판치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인 우리가 세상의 유혹들을 이겨낼 수 있는 신중함과 조심성을 가지고 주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어 영적인 통찰력을 가지고 구별되고 분별할 줄 아는 경각심을 지닌 우리 대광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잘 붙잡고 다가올 주일을 기뻐하며 기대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하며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